이번엔 좀 속상한 얘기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산 쇠고기 전면 수입 개방이 타결됐잖아요.
네. 네. 미국산 쇠고기 개방 논란을 취재해봤습니다.
지난 십팔 일 미국산 쇠고기 전면 개방 보도 이후 강원도의 한 우시장을 찾아가 봤다.
아, 이십만 원 나오면 팔으라고. 지금 떨어지는 시세에서.
막 올새끼 사백만 원 넘어갔어. 사백가 삼, 사십 갔었어. 올새끼. 요즘 이제. 근데 지금 삼백이십만 원 준다는 게 얼마나 떨어진 거예요?
나 시세가 그러니까 팔아라 이거야. 시세가 지금 미치고 오늘 팔아야지 다음 장날은 더 떨어진다고. 아, 이십만 원이야. 글쎄, 아무 소리 말어. 아이씨.
하루 사이 팔십만 원이나 하락한 소가 헐값에 팔자니 적자요 안 팔자니 오른 사료값을 감당하기 만만치 않다는데. 협상 사흘 만에 찾은 우시장. 본격적으로 미국산 쇠고기가 수입된 것도 아닌데 한우 농가는 이미 줄초상 분위기다. 소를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어느 하나 밝을 표정이 없다.
오백십만 원. 몇 마리에? 아, 세 마리 다. 세 마리 다? 이 젊은 사람 비싼 소요.
평소 칠백오십만 원에 팔던 소를 오백십만 원에 팔았다는 한 농민. 애지중지 키운 소가 애물단지가 될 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눈치다. 그 속 타는 속을 누가 알까. 농민 울린 미국산 쇠고기 수입 협정. 그러나 농민들만의 문제는 아니었다. 불안에 떠는 건 소비자도 마찬가지.
광우병. 그거는 좀 두려워요. 먹으면서도 두려워요.
이게 믿음이 안 가니까 뭐 일명 말로는 다음부터 소고기 마음대로 먹을 수 있을까 뭐 이렇죠.
미국산 쇠고기는 사실상 전면 개방된 셈. 편도와 회장 원해부를 제외한 광우병 위험물질이 모두 수입될 것이다. 광우병에 걸린 소는 잘 걷지 못한다. 만약 광우병에 걸린 소가 도축된다면 그것을 먹은 사람은 인간 광우병에 걸리게 된다. 인간 광우병 증상 또한 중심을 잃고 잘 걷지 못하고 먹지도 못한다고 하는데 치매와 구분이 어렵다고 한다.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고, 그리고 예방약이라든지 치료약도 없고, 걸리면 백 퍼센트 사망하는 그런 아주 끔찍한 질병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이 미국산 쇠고기의 안전성을 믿지 못하고 있었다. 뼈와 내장까지 먹는 한국인에게 광우병의 위험성은 치명적이기만 하다.
전 세계적으로 그 엠엠 타입, 엠브이 타입, 브이브이 타입 이렇게 세 가지 유전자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광우병이 발병한 환자들의 그 유전자형을 조사를 해보니까 모두 엠엠 타입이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삼십팔 퍼센트만 엠엠 타입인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특수하게 구십칠 퍼센트가 엠엠 타입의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광우병에 취약한 민족이라는 뜻이죠.
수입산 쇠고기 중에서도 미국산 쇠고기에 문제를 제기하는 이유는 뭘까? 초식동물인 소에게 제 종족의 뼈 가루를 먹이는 것은 광우병을 유발하게 하는 위험 요소. 그러나 미국은 현재 소의 도축 폐기물을 닭에게 먹이고 다시 닭의 폐기물을 소에게 먹이는 렌더링 과정을 고수하고 있다.
그 우리나라에서는 동물성 사료는 안 먹이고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는 그 식문화가 그 소뼈라든가 사골 이런 걸 다 먹는 문화고, 그 외국 같은 데는 그런 걸 안 먹으니까 그걸 갈아서 그 동물성 사료를 갈아서 그 사료에 쓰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동물 교차 사료로 인해 문제가 된 소들은 도축 과정에서는 검역이 제대로 이루어질까?
미국에서 광우병이 의심되는 쇠고기가 대량 회수됩니다. 사상 최대 규모의 불량입니다.
미국의 한 도축회사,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소들, 광우병으로 의심되는 수많은 소들이 무사히 도축장을 통과, 이미 판매가 이루어졌고 육천칠백만 킬로그램 쇠고기에 리콜 조치를 취했다.
어, 이번 그 캘리포니아 리콜 사태에서 드러났듯이 그 미국 검역 시스템은 사실상 그, 그 소들을 육안으로만 관찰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것조차도 영 점 일 퍼센트의 소에서만 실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그, 그 미국에서의 광우병 검역 시스템은 사실상 검역이 거의 안 되고 있다고 봐야겠죠.
오직 도축 시에만 확인이 가능하다는 광우병. 그러나 미국의 도축 검역 과정은 이미 신뢰할 수 없는 상태. 미국 검역 과정에 대해 우리는 속수무책이라고 하는데,
검역을 통해서는 전혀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그 역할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 검역 주권을 완전히 포기를 했고, 검역에 관해서는 공황 상태, 무정부 상태에 지금 빠진 거나 다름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모든 걸 미국에게 맡긴 한국. 미국을 과연 얼마나 믿을 수 있는 걸까? 지난 사월 십일일 미국 버지니아주에서는 인간 광우병 환자로 추정되는 이십이 세 여성이 사망했다. 그러나 이번 협상으로 미국에서 광우병 소가 또다시 발견되더라도 미국산 쇠고기 수입 중단은 사실상 어렵게 됐다.
검역상 돼지 콜레라, 에이아이, 구제역 이런 거 생기면 바로 중단하죠. 그것은 전염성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광우병은 일반 질병하고 다르고 세균성이나 바이러스 질병이 아닙니다. 퍼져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사료를 먹으면 고놈이 걸립니다. 전염성 질병이 아닙니다.
전염성이 없다는 농림부. 그러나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전염성이 있다고 판단, 특별 관리하고 있는 부분이다. 광우병에 걸린 소가 발견되면 동일 사료를 먹은 소들의 전염성 조사가 당연하지만 현재는 해당 소만 검사할 뿐이다. 광우병에 걸린 소 한 마리만 들어와도 그 피해는 어마어마하다. 피해가 광우병 소를 먹은 사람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 방면으로 옮겨지게 될 것이다.
각종 가공물에도 포괄적으로 쓰여 막대한 피해를 줄 수가 있다. 미국처럼 급식으로 사용돼 제이의 사상 최대 리콜 조치가 생길지도 모를 일이다.
그러니까 결코 싸게 싼 것이 뭐 들어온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싸기 때문에 좋아해야지 된다. 그 논리는 저는 안 맞다고 생각해요. 질 나쁜 소고기를 싸게 들여와서 우리 시장에 풀까 봐 굉장히 걱정됩니다.
미국이 현재 안전하다고 해서 우리나라에 광우병 발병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을까?
인간 광우병의 잠복기가 십 년입니다. 최소한. 미국에서 광우병소가 처음 발, 발생을 한 것이 이천삼 년이거든요. 그렇다면 이천십삼 년까지는 거의 몇 사람 발, 발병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따라서 그 지금 미국 사람들이 괜찮다고 해서 한국, 그 미국산 쇠고기는 괜찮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그야말로 초등학교 그 생물 시간에 배우는 모든 병에는 잠복기가 있다라는 그 사실을 무시하는 그런 아주 기초적인 과학적 사실조차 무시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전 농림부 장관인 존 검머는 어린 딸과 함께 쇠고기가 안전하다며 햄버거를 먹었었다. 영국은 그 이후 광우병으로 백여든 명이 사망했다.
뭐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그 내용 하나만으로도 이번 조치가 얼마나 어처.
그리고 우리나라는 국민의 안전과 상관없이 쇠고기 협상을 타결했다는 질타가 끊이지 않고 있다.
잠복기간이 십 년이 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십 년 이후의 국민 건강에 대해서 누가 책임질 겁니까?
미국산 쇠고기 수입 논란. 정부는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할 때라고 한다. 하지만 그 대를 위한 소가 정말 작은 부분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이다.
자, 미국소는 그대로인데 정책이 바뀌니까 먹어야 된다는 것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